네, 전국 교구장으로부터 새해 사목 방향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춘천교구장 김운회 주교의 신년 대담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전은지 기자입니다.
춘천교구는 올해를 감사의 해로 보낼 예정입니다. 춘천교구장 김운회 주교는 지난해 교구 설정 80주년은 신앙의 기쁨 속에서 감사와 다짐을 되새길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감사는 하면 할수록 더 커질 뿐만 아니라 때때로 신앙이 흔들릴 때도 중심을 찾아주는 신앙의 첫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작년에 80주년 행사를 하면서 사실은 그 80주년 단지 그 80년이라는 세월을 지낸 거에 대한 축하는 아니거든. 이게 그동안에 사실은 그동안 그 80년 동안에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베푸신 은총과 뭐 자비 뭐 이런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해서 우리가 다시 출발하자는 것이죠.
지난해 4월 강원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은 지역 주민과 신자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김 주교는 당시 전국의 많은 신자가 보내준 격려와 도움의 손길이 큰 힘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런 산불 피해가 났을 때 전국적으로 모든 교구에서 그냥 우리한테 진짜 아주 많은 어떤 그 성금을 해주셨어요. 보내오셨어요. 그리고 어떤 데는 직접 오기도 하고, 또 뭐 병원에서는 또 의료팀들이 직접 가지고 진짜 너무 고마웠죠.
도시와 농어촌이 공존하는 춘천교구. 농어촌 고령화로 인한 인적자원 부족은 교구의 현안입니다. 김운회 주교는 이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지금 사목국에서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냥 돌볼 사람만 필요하다가 아니라 그 사람들 스스로가 또 노인들끼리라도 서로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김 주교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다름을 받아들이고 존중하면서 공동체의 성장과 성숙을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자들에게 절망 안에서도 감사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어려움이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진정한 신앙인은 절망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찾을 때 희망이 보이고 그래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